반갑습니다, 여러분. 매일경제신문 부동산부 이석희 기자입니다. 서울 분양 하루가 멀다하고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계 SK뷰가 드디어 모집 공고가 나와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단지 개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청계 SK뷰고요. 성동구 용답동 121번지에 위치하는 단지입니다. 지하 5층, 지상 34층 3개 동 주상복합이죠. 총 396세대 중 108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그리고 임대가 106세대가 들어가고 전용 면적은 44에서 84제곱까지 있습니다. 요거는 청계 지역주택 조합 사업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뭐 그런 얘기 있죠. 누구 잘 되게 하긴 어려워도 망하게 하긴 쉽다. 그래서 망하게 하려면 지역주택조합을 권해라. 이런 얘기들이 사실 부동산 업계에서 통용이 되는데 그 극악의 확률을 뚫고 사업에 성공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게 아마 서울이라서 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긴 한데 참 대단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청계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지어지는 단지고 입지는 이렇습니다. 신답역, 답십리역 더블 역세권이고 이제 왕십리역 가깝고 근처에 이제 전농답십리 뉴타운도 있죠. 그래서 이런 입지라서 도심과 그렇게 멀지 않은 입지라서 많은 분들이 좀 선호하실 것 같은 단지입니다. 우선 장점들부터 살펴보면 2호선, 5호선 더블 역세권이에요. 그래서 신답역, 답십리역 뭐 둘 다 도보로 5분 안에 끊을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입지입니다. 그래서 뭐가 좋냐, 더블 역세권이면 일단은 광화문이 가깝다는 점입니다. 광화문 5호선 답십리역 이용하면 도보 포함해서 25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그리고 2호선 신답역 가깝기 때문에 강남도 가깝다. 그래서 신답역은 지선이죠. 2호선 지선에서 성수역에서 한번 갈아탄 다음에 쭉 내려오면 40분 정도 걸리는 거리다. 40분이 뭐가 가깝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부럽습니다. 참 40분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거리죠, 사실. 여의도도 사실 5호선 쭉 타고 가면 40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3대 업무 지구가 모두 가까운 편이다. 접근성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청세권이다. 청계 SK뷰죠. 단지명부터가. 청계천이 정말 가까워요. 여기 이렇게 이쪽이 청계천이라서 단지에서 바로 이어지는 진입로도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청계천 주변, 청계천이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데 정말 밤마다 산책하기 좋은 곳이어서 저도 참 여기 당첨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근 개발을 좀 살펴볼 텐데 사실 여기가 단지 규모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죠. 앞서 살펴본 대로 한 400세대 정도 되는 단지라서 좀 덩그러니 있는 느낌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요 바로 옆에 청계천 리버뷰 자이가 1670가구짜리가 이제 또 들어설 예정이에요. 요것도 빠르면 뭐 하반기에 분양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입주 시기도 그래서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일단 목표하기로는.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어져서 용답 1구역, 용답 2구역도 재개발 사업 대상지입니다. 그래서 1, 2구역 합치면 거의 뭐 한 5,000세대 정도 되니까 여기 다 합치면 쭈루룩 해서 거의 한 8,000세대 정도 되는 주거단지로 거듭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사실 뭐 이 건너편에 전농답십리 뉴타운도 있죠. 그래서 사실 요 근방이 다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서 주거단지로 탈바꿈하면 그에 따른 그 수요를 따라오는 인프라들도 좀 괜찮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좀 아쉬운 점도 살펴보면 일단 지상철 이슈. 2호선, 지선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쭉쭉쭉쭉 오죠. 그래서 여기가 신답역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차량기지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지상철 소음이 걱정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초등학교가 좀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가 청계 SK뷰인데 거리상으로 보면 답십리 초등학교 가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학구도상으로는 용답 초등학교를 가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청계 SK뷰, 리버뷰 자이, 1, 2구역 이렇게 해서 다 용답 초등학교를 배정받는 학구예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서는 SK뷰가 좀 가장 멀다. 그래서 초등학교가 좀 멀다. 이런 좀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지 상품성 자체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세대수가 400세대가 안 되고 용적률 건폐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용적률이 500%고 건폐율이 52%예요. 건폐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체 면적에서 건물이 차지하는 이 면적의 비중이죠. 그러니까 총 부지가 뭐 100평이면 50평이 건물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나머지 여유 면적이 없다는 뜻이죠. 이렇게 보면, 그래서 위에서 보면 이렇게 세 동짜리인데 놀이터 이렇게 두 개 있고 단지가 참 조금 빡빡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아파트 3개 말고는 여유 공간이 별로 없는 구조예요. 그리고 요 앞에 지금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저층 빌라들이 있죠. 요것도 남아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뭐 추측하기로는 지역주택조합을 하면서 이쪽은 설득이 안 돼서 요것만 이렇게 재개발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앞에 좀 남아있는 부분도 조금은 좀 약간 환경이 좀 제대로 정비가 안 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좀 아쉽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단지 상품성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서울 아파트 분양가죠. 분양가를 살펴보면 5구제곱은 거의 10억에 가깝습니다. 이게 최고가 기준이고 에어컨 발코니 확장비가 포함된 금액인데 9억 9,500만 원이고 84는 13억 7천만 원입니다. 근데 84가 한 가구예요, 한 가구. 이것도 이제 일반 공급인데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 가구인데 그러면 이거 추첨제야, 가점제야? 8호제곱 이하는 추첨제가 60%고 가점제가 40%죠. 그래서 그럼 60%면 추첨제가 이기는 거니까 이거 추첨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르면 가점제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점제로 분양을 하는 거다. 그래서 평당가가 3,817만 원 수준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래미안 라그란데가 3,389만 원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 정도 수준이었죠. 근데 어쨌든 거기보다 입지는 훨씬 더 도심과 가깝기 때문에 이 정도 분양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납득이 가능한 수준인 것 같긴 해요. 요즘의 분양가를 생각해 보면. 근데 뭐 제가 지금 납득 가능하다고 말씀은 드리긴 했지만 그건 상대적인 거고 사실 비싸긴 비싸죠. 사실 그렇습니다. 주변 시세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청계 SK뷰고 요 바로 옆에 붙어있는 힐스테이트 청계가 있습니다. 좀 비교할 만한 게 이거는 2018년에 지어진 비교적 신축 단지예요. 5구제곱이 많아서 5구제곱 가격을 가져와 봤는데 매매가가 최근 실거래가가 10억 9억 9천만 원 정도입니다. 다시 살펴보면 여기가 9억 9,500만 원이죠. 분양가나 시세나 크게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사실. 건너편에 있는 전농답십리 뉴타운의 래미안 위브 이것도 가져와 봤는데 이것도 뭐 준신축 2014년에 지어졌고 이거는 좀 단지 규모가 커요. 2600세대 정도 되는 건데 5구제곱의 최근 실거래가가 9억 7천만 원, 9억 3,700만 원 정도입니다. 요건 저층이라서 좀 가격이 좀 싼 것 같고 뭐 6월 달에도 9억 6,500 뭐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13대책 이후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강남 3구와 용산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분양가가 점점 점점 오르면서 사실상 시세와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주체 입장에서는 어쨌든 분양가를 최대한 많이 올려받으면 올려받을수록 좋은 거고, 근데 어쨌든 서울의 신축은 귀하고, 그러면 시세보다만 안 비싸면 어떻게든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정도 가격까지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최근의 성적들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높은 수준입니다. 타입별 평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구는 A, B, C 타입이 있는데 A는 뭐 이런 구조입니다. 그냥 보통 아파트 구조고 맞통풍이 되고 거실 가운데 있고 방 3개, 욕실 2개가 나오는 구조고, 5구 B도 유사합니다. 위치가 조금 다를 뿐인데 역시 맞통풍이 되는 구조고, 5구 C가 4베이로 뽑았어요. 4베이로 뽑았고 맞통풍이 아닌 대신에 거실이 이제 이면 개방 구조여서 좀 개방감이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C가 좀 인기가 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하나짜리 84 역시 4베이로 뽑았고 역시 거실이 이면 개방 구조입니다. 84 층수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살펴보면 26층입니다. 요 색깔 딱 하나 있는 2602호 요게 84라서 84 되시는 분들은 뭐 층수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고층이라서. 자, 마지막으로 청약 체크사항 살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 21일, 일반 1순위 22일 진행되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고 비규제 지역이라 전매 제한도 1년입니다. 청약 자격은 해당 지역 서울, 기타 지역 경기 인천이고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84제곱 이하로는 추첨제 60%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84는 가점제고요.
자금 조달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고 중도금 대출이자 후불제가 적용됩니다. 입주 예정은 2025년 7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청계 SK뷰 살펴봤습니다. 뭐 사실 세대수가 좀 작아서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최근에 사실 서울에서 분양하는 단지들 보면 뭐 세대수, 입지, 상품성, 가격 상관없이 당연히 1대1 넘고 1순위 마감하고, 그리고 경쟁률도 뭐 50대 1, 뭐 100대 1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 역시 경쟁률이 좀 높을 것 같은데 모쪼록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도 알찬 청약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